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 차시 수업하겠습니다. 어, 색채 마케팅 어, 이번 삼 차시에는 음, 여러분들 그 일 차, 이 차시 수업했던 것들을 좀 더 정리를 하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알아보는 거를 가지려고 합니다. 이 마케팅에서 사용하는 색채, 우리가 이 차시에서 아마 색상별로 해서 했죠. 그것들을 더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간단하게 어, 조사를 더 했습니다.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빨강, 빨강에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식욕을 돋구는 컬러라고 했죠. 그래서 요식업체에서 많이 사용하는 색이라고 했고요. 또, 어, 우리가 또 떠오르, 빨간색이다 떠오르는 거는 코카콜라. 어, 그것들을 많이 떠오른다 그랬죠. 그리고 또 이 패션에서는 이 발렌티노가 이 빨강색, 어, 이것들을 많이 사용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식, 뭐 여러 가지 뭐 수박도 있겠지만 뭐 토마토, 딸기 뭐 이런 것들을 요식업체에서는 빨간색 계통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오렌지도 아까 얘기했죠. 오렌지 컬러는 이런 행복, 친근함, 그 다음에 이런 감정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빨간색하고 마찬가지로 식욕을 돋구는 대표적인 색상. 그래서 테이블 이런 데코에 활용하면 굉장히 좋은 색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큼한 이미지의 오렌지 컬러가 이 브랜드의 가장 대표적인 어, 어, 음, 아이템이라고 얘기했고, 또 대표적인 게 뭐가 있어요? 환타가 이 오렌지를 한다 그랬죠. 또 패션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이렇게 뭐 빨강도 그랬지만 이렇게 역동적이고 활동적인 이미지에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이 주황색의 어, 패션에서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노랑입니다. 우리가 맥도날드와 이마트, 어, 가볍고 재밌는 옐로우의 성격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브랜드로 뽑습니다. 이 두 회사가. 그래서 패션에서도 이 노랑 옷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 명도가 높기 때문에 이 명시성, 시인성 때문에 이 노란색을 입으면 멀리서까지도 잘 보여요. 그래서 우리, 어, 유치원, 음, 유치원 색이 무슨 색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노란색이라고 그랬죠. 어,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멀리서도 눈에 잘 띄는 이 컬러. 어, 그래서 옐로우입니다. 아까 뭐 얘기한 것처럼 이 초록도 스타벅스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이런 카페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어, 그린을 시그니처 컬러로 어, 채택했죠. 그리고 또 건강한 이런 샌드위치를 파는 프랜차이즈 이 서브웨이. 그래서 자나, 자연 친화적인 이미지를 전달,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그린을 로고와 간판에 활용을 해서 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주는 이런 것들은 다 성공 사례에 어, 그 들어가는 이 마케팅이라고 할 수, 색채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초록색도 마찬가지죠. 아까 뭐 제가 얘기했죠. 블루도 생산성을 높이는 색으로 이 페이스북, 삼성, 비자카드의 블루의 대표적인 색을 사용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음. 또, 어, 식욕에서는 대부분, 음, 블루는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그 요식업계에서는 아예 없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어떤 때는 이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 것 때문에 이 블루 컬러를 식기를 사용하는 팁도 있다고 얘기했죠. 음, 그래서 이 블루는 여름에서도 이렇게 화이트하고, 어, 대비를 시켜서 이런 패션을 사용하면 굉장히 신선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이게 뭐가 있어요? 우리 여름에 해변가에 가면 파라솔, 파라솔이 이렇게 블루 화이트 돼가지고 이런 것들이 많죠. 그 다음에 이 그 넥타이인데요. 넥타이는 어, 선거철에 가면은 공략하기 위해서 대통령 선거나 그런 색들, 그런 것들 여러분들 자세히 보십시오. 그러면 이 넥타이 색에 따라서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달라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 대통령들이 대통령 될 때, 대통령 선거할 때요, 대통령이 되는 사람들은 이 블루 넥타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케이스예요. 음. 그래서 이런 블루가 갖고 있는 이런 그 신뢰, 음, 이런 것들이 이 블루에 먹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오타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 보라입니다. 보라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준다고. 음, 그래서 이 라벤더의 그것들도 있지만, 음, 예민한 이 예민함과 예술적인 감각, 음, 뭐 예술인. 그래서 우리 보면 디즈니 만화 같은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디즈니가 뭐 환타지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무슨 색들이 제일 많아요? 환타지의 그 영화의 색들 보면 퍼플이 꼭 들어가요. 그래서 고급스러움, 예술적인, 어, 그 다음에 이런 미용 효과 이런 것들을 쓸 때는 이렇게 퍼플, 보라색을 사용을 하면 굉장히 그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블랙이죠. 음, 블랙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세련되고 무난한 이런 이미지 때문에 패션계에서 아주 자용, 잘 사용하는 색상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우리가 왜 럭셔리라는 얘기를 썼냐면요. 이게 선호도 색을 조사를 할 때요. 이 선호도 색은 다 연령에 따라 다릅니다. 어, 이 검정색을 좋아하는 연령층이 있는데요. 뭐 이렇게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뭐 그런 젊은 층들이 블랙을 좋아하는 거는 어, 뭐 남성 얘기예요. 남성도 그렇고 여성도 그렇고, 음, 블랙을 좋아한다 그러면 약간 세련됐다고 봐야 돼요. 그, 어, 그게 젊은 친구들이 블랙을 좋아하는 건, 어, 세련된, 음, 그런 이미지를 갖는다고 보는데, 어, 한 육십 대 이후, 칠십 대 이후부터 블랙을 좋아한다. 마음속에. 이거는 어디까지나 패션, 패션 내가 그 좋아하는 색이랑 입는 색은 다릅니다. 근데 음, 내가 그 나이 먹어서도 블랙을 좋아한다. 어, 굉장히 좋아한다 그러면 그거는 약간, 음, 우울증 증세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이 럭셔리한 컬러가 이 블랙을 많이 사용을 하고, 나이 든 사람들은 컬러 있는 옷들을 많이 입어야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어, 왜 그러냐면, 어, 그 사회 각층에 아주 유명하고 괜찮았던 그 어르신들이 뭐 퇴직하고 집에 있으면서 이제 이렇게 그 뭐야? 뭐라 그러나요? 이렇게 위축된대요. 그래서 내 인생이 이제 끝날 것 같고 나는 이제 죽는 길만 남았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 심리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이 드신 어르신들, 할머니 할아버지일수록 밝은 색들을 많이 입어라. 그게 뭐냐면 나의 그런 우울함 이것들을 어, 옷을 옷에 그 화려한 그런 그 색으로 하면서 치유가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그렇게들도 어, 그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 트렌드 컬러예요. 보통 이렇게 그 노루페인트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어, 내년에 유행색, 뭐, 일, 올해, 올해, 내년 그 한 십이월 달에 꼭 발표를 합니다. 어, 제가 이거를 다 담을 수는 없어가지고 그냥 사례로 작년 거하고 올해 거만 이렇게 그 했는데, 이 노루 페인트에서는 이 팬톤 컬러를 사용을 합니다. 팬톤 컬러를. 그래서 펀, 팬톤 칩, 팬톤 컬러 이거를 가지고서 트렌드 컬러를 해요. 그래서 이게 보통 그 트렌드 컬러 하는데 입장료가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씩 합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많이 와서 보죠. 그래서 작년에는 이 리빙 코랄 색이 유행했습니다. 리빙 코랄. 요 색이에요, 지금. 약간 이거를 리빙 코랄 색이라고 합니다. 팬톤 컬러 이렇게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작년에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렇게 어, 트렌드 컬러인 리빙 코랄을 음, 발표하면서 이렇게 색색에 있는 이런 그, 어, 쇼핑백이라고 그래요. 가방, 음, 가방을 이렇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안 그 데벤포트라는 사람이 이 컬러의 맛이라는 주제를 강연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작품만 봐도 이 컬러의 맛이라는 게 확 와닿을 정도죠. 그래서 막 이게 물감이 흐르는 것처럼 어, 어, 물감들이 막 쏟아지고 흘려지고 합해지고 하는 이런 영상 쇼를 보여주면서 어, 굉장히 그 이슈가 됐었습니다. 어, 이안 어, 데벤포트라는 사람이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천이십 년 팬톤 컬러입니다. 올해 컬러예요. 올해 유행색이 이 색입니다. 클래식 블루입니다. 그래서 팬톤은 이 클래식 블루를 시대를 초월한 단아하고 영원한 푸른 빛깔이다 하고 팬톤은 이 클래식 블루를 이렇게 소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클래식, 클래식 블루 요 색이 올해의 유행색이라고 뽑고서 이야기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이런 팬톤 트렌드 컬러를, 어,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미지도 이렇게 보여주죠. 어, 해가 진 하늘의 어르스, 어, 어스름을 표현한 이 컬러의 가장 특징은 안정감이라는 거죠. 작년, 그러니까 청, 작년 천구백십구 년에, 어, 그 상징색이 리빙 코랄이었잖아요. 컬러가 활기찬 이런 산호색이었다면 이번에는 차분하고 깊이가 느껴지는 이 컬러, 어, 클래식 블루를 선택을 했답니다. 우아하고 푸른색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차분한 안정감을 주는 색상, 잔잔한 호수와 클래식한 수트가 연상이 되고요. 어디든 어색하지 않게 어울리는 컬러, 메이크업이나 패션, 인테리어 등에 어렵지 않게 적용할 수 있을 듯한 컬러, 이 클래식 블루, 이 색이 올해 이천이십 년 팬톤 트렌드 컬러입니다. 이 클래식 블루는 이 차분함, 자신감, 연결된 느낌을 동시에 주는 색입니다. 클래식 블루는 의지할 수 있는 이런 안정적인 기반을 갖고 싶어하는 우리의 필요에 부응하는 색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래서 시대를 초월한 이 파란색으로 심플함이 돋보이는 색이기도 하고요. 해질 무렵의 하늘을 암시하듯 새로운 시대를 접어들면서 안정적인 토대를 만들고자 하는 우리의 욕구의 상징색이 바로 이 클래식 블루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또 보호를 받을, 받는 듯한 느낌을 주고 인간의 영혼의 여-, 평화와 고요의 느낌을 전달하는 색이 이 클래식 블루, 어, 팬톤 컬러, 어, 클래식 블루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 웜 톤, 음, 따뜻한 이 톤의 그 에-, 에테리 컬러들의 가장 사용하고 활용하고 안정감 있는 이 컬러 조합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배색이 뭐 이런 배색들을 하면 좋다 하는 것을 보여줄 거고요. 또 시간과 날짜에 따라서 시시각각 달라지는 이 하늘의 다른 컬러, 보랏빛, 잿빛 이것들이 함께 섞여 있으면 좋은, 어, 아이템의 배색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또 모노톤 아니면 그레이, 거기에다가 이렇게 클래식 뭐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색을, 음, 사용하는, 음, 활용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그냥 보여드린 거예요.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도, 어, 활용을 한다는 것을.
어, 이거는 뉴욕 매거진의 이 팬텀, 음, 색을, 어, 이렇게 해서, 어, 얘기했습니다. 불안을 막는 블루. 또 씨엔엔에서는 이천이십 년을 차분하게 시작하는 색이라고도 평가했습니다. 근데 <laughs> 이게 예견이 됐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올해는 불안을 막는 블루, 이게 예정이 돼 있었던 건가요? 막 그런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갖네요. 어, 올해는 이 코로나라는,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그 안 좋잖아요. 어, 경제군, 사회군, 음, 굉장한 그것들이 그래서 오죽했으면 나라에서 재난기금, 음, 그런 사업까지 하겠어요. 음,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정말 차분하게 시작하는 색이라고도 저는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좀 이렇게. 그래서 거의 지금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여러분들하고도 만나지도 못하고 개강에서도 만나지도 못하고 이렇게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는 거 보면, 음, 어떻게 보면 올해 이 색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이거는 벤자민 무어 페인트예요. 우리 그 페인트 회사마다 다 색들이 상징하는 게 다 다릅니다. 어, 노르표 페인트는 이 팬텀 컬러를 사용을 하고요. 그 사마 페인트에서는 노르표 페인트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어, 그 제비표, 제비표에서는 또 이 파버비렌, 음, 비렌의 그 색삼각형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각각 다 달라요. 이거는 벤자민 무어 페인트입니다. 어, 미국 거죠. 근데 벤자민 무어 이 페인트도 굉장히 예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도. 여기서는 그 이천이십 년 올해 컬러를 First Light, 어, 요 색을 썼어요. First Light래요. 첫 번째 밝은 뭐 그런 뜻이겠죠. 뭐 요 색이 트렌드 컬러랬습니다. 이 First Light 컬러는 공간의 생기를 더하는 시원한 분홍색, 부드럽고 신선한 장밋빛 색조의 편안함과 진정성을 표현해 일상에서 친숙하고 사-, 신숙하게 사용될 이 색으로 이렇게 뽑았습니다. 우리 <laughs> 노르표 페인트에서는 팬톤 컬러에서는 올해 클래식 블루였다면 벤자민 무어에서는 이 First Light 이 색을 올해 컬러로 뽑았습니다. 그래서 이 First Light 컬러는 이 공간의 생기를 더하는 이 시원한 분홍색으로 부드럽고 신선한 장밋빛 색조의 편안함과 진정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색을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이렇게 벤자민 무어 페인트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지금, 지금 컬러 보세요. 그래서, 음, 이게 이천십 년부터 이천 년부터 이천일 년, 이 년, 삼 년 쫙 이렇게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트렌드 컬러 색들입니다. 이게. 그래서 퍼플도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작년에는 이, 음, 뭐예요? Coral, 네, Living Coral. 올해는 클래식 블루. 이거는 이제 팬톤에서는 이렇게, 어, 상징색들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실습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보통은 이 주-, 그 주제어, 주제어를 연상해서 세 가지 브랜드를 쓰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대표 브랜드, 그 다음에 거기서 연상되는 거, 어, 그래서 거기에서 색을 찾는 거, 그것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과제가 뭐냐면 패스트푸드하고 하나는 두 개예요. 음, 그 뭐냐면 이겁니다. 패스트푸드점 하면 생각나는 것들을 여기다가 세 가지를 적어주세요. 패스트푸드 뭐 있겠죠. 여러 가지가. 뭐 맥도날드도 있겠지. 뭐 다른 것들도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주고 그 중에서 내가 세 개 고른 것 중에서 하나를 선정을 하세요. 하나를. 뭐 예를 들어서 맥도날드다. 그러면 맥도날드. 떠오르는 거 형용사. 맥도날드는 뭐가 떠오른다? 맛있는, 뭐, 뭐, 불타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럼 그거에 맞는 색을 여기다 붙여주세요. 이 부-, 이거는 색종이로 하셔도 되고요. 잡지에서 색만 오려서 붙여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맥도날드에 떠오르는 이미지, 어, 내가 적은 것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팔레트, 컬러 팔레트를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음, 그리고 나는 색이 이렇게 아홉 가지도 힘들다. 그러면 길게 하나 딱 붙여주세요. 세 칸을 같이, 뭐 두 칸을 같이 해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여기 안에서, 어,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음, 이거예요. 내가 자유롭게 하나를 만들고 싶어도 돼요. 뭐 있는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어, 그것들을 하나를 선정해도 돼요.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하나는 패스트푸드라는 거를 제가 주제를 줬고요. 두 번째는 자유 제목. 어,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음, 내가 아니면 기억되는 기업들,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하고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는 아홉 개를 다 하셔도 되고요. 두 칸을 같이 길게 하셔도 되고, 어, 세 칸을 다시 하셔도 될까? 여러분들 자유롭게, 어, 여기다가, 어, 칸을 맺혀서 이렇게 꽉 채우세요. 채우기는 꽉 채우셔야 됩니다. 여기서 다 하고 여기서 연상되는 대표적인 색을 여기다 붙여주시는 겁니다. 이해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해 안 되면, 음, 저한테 문자나, 음, 메일로, 어, 다시 한번, 음, 주시, 저기, 뭐 문자나 뭐 메일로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또 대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뭐 요 두 개를 간단하게 한번, 음, 조사를 해주시고요. 간혹 가다가, 어, 색을 붙이라고 했더니 뭐 잡지에 뭐 여러 가지 글씨가 붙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거 붙여 있지 않고 색만, 어, 색만 돼 있는 것만 붙여주세요. 색, 색으로 글씨 인-, 없는 부분들, 음, 색으로만 되어 있는 부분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시켜서, 어, 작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어, 과제로 이제부터, 어, 하시면 여러분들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시간 요거를 잘 가지고서 활용을 해서, 음, 잘 마무리 지세요. 음, 네, 그렇게 해서 요번에 수업이 그 끝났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지만, 어, 이 수업 제 자료들은 여러분들하고 저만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 이미지들이 밖으로 나가게 되면 저는 여기다 저작권의 출처들을 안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나중에 불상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게 학교에서 공부하는 거는 상관은 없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거는 외부에 나가지 않게 여러분들, 음, 저하고 여러분만 공부만 하는 용도 외에는 쓰지 않게, 어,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색채 마케팅 수업이 지금, 음, 지난주에는 아트 마케팅에서 했고요. 이번에는 이 색채 활용을 위한 색채 마케팅을 했는데 여러분들 수업이 재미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어, 대답들이 막 여기저기서 저 생상으로 들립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음, 수고 많으셨고요. 음, 과제 재밌게 잘 해주시고, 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